안녕하세요. 숨결혁명될 때 책의 공동 저자 중에 한 명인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어, 이제 프랑스로 조기 유학을 떠났습니다. 저는 플룻을 전공했고요. 어, 그렇게 제가 이제 프랑스에 어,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떠나게 되었고, 그곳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어, 또 프랑스의 수능인 이제 바칼로레아를 따서 대학을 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중학교 이후로 한국에서 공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한국에서 공부한 것들이 제 머릿속에서 지워지기 <laughs> 시작했고, 그 자리에 이제 프랑스에서 공부하는 이제 내용들이 들어갔던 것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이제 하는 이유는 저의 이런 청소년 시절의 그런 환경 때문에 제가 한국에 귀국했을 때는 한국 역사에 대해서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상태였다는 겁니다. 대신에 프랑스 역사는 뭐 꿰고 있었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음악을 공부하러 프랑스에 가긴 갔는데, 어, 갑자기 이제 음악이 아닌 다른 공부가 하고 싶더라고요. 이 바칼로레아는 우리의 수능과 비슷하지만 대학 갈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어느 대학에 어느 과든 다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원하면 의대도 갈 수 있었고 법대도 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무모하게 네, 법대에 진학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법대에 들어가서 딱 한 달 지나고 깨달았습니다. 어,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구나. <laughs> 그런데 제가 다니던 음악원에서 이 년간 휴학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뭐 울며 겨자 먹기로 네, 이 년을 법대에 다녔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처음에 법대에 들어가서 일 학년 때 이 프랑스의 역사를 법의 관점에서 다시 공부하는 과목이 있었어요. 법의 역사라는 과목이 있었는데, 이 역사를 보는 시각이 다양해지면서 어떤 역사적 사건을 한쪽 면이 아닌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그런 눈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천칠 년에 귀국을 했는데 프랑스 대사관에서 이제 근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프랑스 대사관에서는 한국과 프랑스 아이티 기업 간의 기술 교류를 도우는 그런 상무관으로 제가 십삼 년 동안 작년 삼월까지 이렇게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작년에 이제 퇴직을 하고 다음 세대 에듀라는 출판사, 주식회사 출판사를 제가 세웠습니다. 그 이유가, 어, 우리나라의 그 역사 교육 현장을 제가 보면서 정말 너무 단면적으로 그리고 상당히 좌편향적인 시각으로 교과서가 쓰여져 있는 거를 봤고, 특히 논술 교재가 굉장히 심각하게, 어, 좌편향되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어, 이대로 우리나라가 가게 된다면, 그리고 솔직히 이대로 우리나라가 만일 통일이 된다면 교육, 교육이 정말 엉망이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월간지, 또 초등학교 고학년과 중학교 학생들이 볼 수 있는 월간, 아, 격월간 논술 잡지를 이제 만들고 있고, 여기서 제가 어, 중점적으로 이제 제가 다루는 거는 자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그다음에 반공입니다. 네. 그래서 워크북도 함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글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워크북을 풀어가면서 아이들이 그래서 이 논술 교재를 어, 읽으면 결국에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반공의 그런 정신 하에서 사고하고 어, 말하고 이렇게 될 수 있기를 이제 기대하면서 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하루의 대부분은 프랑스 사람들과 불어를 하며 지냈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일어나는 어떤 정치적인 사건이나 이슈를 마치 외국인의 입장에서, 제삼자 입장에서 좀 중립적으로 바라봤다는 것이죠. 사실 이 책의 공동 저자를 보면 제가 여기에 낄 군번이 아니, 안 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책의 특징이 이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을 다양한 연령대의 다양한 어, 계층의 사람들에게 평가하게 했다는 것이죠. 이 이영 교수님 같은 서울대 교수님도 계시고, 뭐 주동 선생님 같은 뭐 전라도 출신의 지식인도 계시고, 탈북 청년도 있고, 저 같은 반은 프랑스인인 사람도 있으면서 유신이라는 우리 현대사의 그 한 시대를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만든 어, 저는 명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명작에 제가 공동 저자로 이름을 올릴 수 있어서 어, 큰 영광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책의 공동 저자로 이제 요, 원고 요청을 받았을 때 어, 이 책의 기획 작가님께서 어, 박정희 대통령의 그 유신과 그 모델이 된 메이지 유신을 이제 비교 분석하는 글을 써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프랑스 전문가니까 프랑스 나폴레옹 이야기도 넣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좋다는 이제 허락을 받아서 제가 프랑스 나폴레옹, 그다음 메이지 유신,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을 주제로 이제 글을 쓰기로 했었습니다. 어, 제가 좀 이따 왜 어, 프랑스 나폴레옹 이야기를 이 책에 넣고 싶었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 음, 아무튼 프랑스의 나폴레옹, 메이지 유신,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을 주제로 이제 글을 어, 쓰려고 이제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뭐 헌법도 비교해보고 뭐 시대적 상황도 이제 비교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제 글이 어, 논문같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의 목적이 어, 이렇게 많이 왜곡되고 잘못 알려져 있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런 유신을 젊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알려주는 게 목적이었고, 게다가 예, 저와 같이 글을 싣는 이제 공동 저자의 뭐 이여성 같은 교수님들이 또 지식인분들이 계시는데 어, 논문 같은 제 글이 과연 젊은 사람들한테 어, 어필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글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논문 같았던 제 글을 다 삭제하고 이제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시절을 겪은 한 젊은 여성, 한 아이 엄마, 아이 엄마, 그리고 메이지 유신을 겪었던 마지막 사무라이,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유신을 젊, 젊은 시절에 겪었던 한 노신사를 주인공으로 세워서 그 주인공들의 시선에서 일 인칭으로 이 세 가지 역사를 제가 소설처럼 풀어나갔습니다. 굉장히 <laughs> 특이하죠. 이 책의 제 글을 못 실을 뻔했는데 음, 열네 명의 저자 중에 제가 한 명이다 보니 이렇게 튀는 글도 뭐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이제 판단해 주셔서 제가 다행히 공동 저자에 낄 수 있었습니다. <laughs> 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어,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을 해석했고 이 시대를 왜 나폴레옹과 비교했고 또 어떤 측면에서 메이지 유신과 비교했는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한국에 거주하는 이제 프랑스인처럼 살았던 제가 한국 현대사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게 된 계기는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정치 이야기를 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 정말 정치에 일도 관심이 없었던 제가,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과정을 지켜보면서 제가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비록 이 년만 공부를 했지만 머릿속에서 그래도 legal mind가 장착이 되어 있었다 보니 탄핵 과정을 이제 legal mind로 좀 지켜보게 되더라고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이 제 눈에는 법치의 파괴였습니다. 이제는 뭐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어, 사기가 있었다, 사기성이 있다는 거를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된 것 같은데, 저는 그 당시에 탄핵 사건을 이런 법적인 측면에서 보다 보니 어, 처음부터 끝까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재판이었고 한마디로 법치주의 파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지는 걸 보면서 실제로 굉장히 큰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또 오늘 이야기가 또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길게 이야기하진 않겠지만 당시 탄핵 심판의 절차와 관련해서 법조계에서, 어, 끊임없이 뭐 이런 법리적인 절차적인 문제점을 제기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이 법치가 무너지는 모습과 더불어서 당시 거짓과 루머와 마녀 사냥이 난무했는데 이런 모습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때와 너무 비슷, 비슷해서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프랑스 혁명 그러면 민주주의 사회의 길을 열어준 아주 좋은 혁명, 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경우를 제가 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어, 이거 아십니까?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의 단기적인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프랑스 혁명의 결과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지 십오 년 만에, 그리고 프랑스 국민들이 스스로 루이 십육 세 왕을 단두대에서 처형한 지 십일 년 만인 천팔백사 년에 나폴레옹이 프랑스의 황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국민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찬성해서 나폴레옹이 아들에게 왕을 물려줄 수 있는 승계가 가능한 황제로 만들어 버립니다. 왕도 아니고 황제. 왕은 불어로 호하고 황제는 엉퍼건데 정말로 나폴레옹 이 엉퍼거라는 황제라는 단어가 붙거든요. 이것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의 단기적인 결과입니다. 이 원 네이션이라는 이 영화를 보면 그 당시 프랑스 혁명 그 당시에 그 상황을 아주 잘 그려내고 있던데, 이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그러니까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이제 점령한 그날부터 어, 프랑스는 이제 나폴레옹이 나타나기 한 십 년 정도 그 사이는 정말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물론 나폴레옹이 죽고 나서도 한 백 년 이상 엄청나게 혼돈을 겪었습니다. 뭐 제정, 왕정, 공화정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정말 프랑스가, 음, 제오 공화국을 세우기까지 정말 많은 혼돈이 있었어요. 탄핵 시국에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고, 이때부터 한국의 현대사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현대사를 배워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떠한 선입견이 들어가지 않은 정말, 어, 하얀 백지 상태에서 온전히 책과 사료들만을 이제 혼자서 가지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아주 가끔 이제 신뢰할 만한 이런 사람들의 유튜브 방송을 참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프랑스에서 공부했던 그 방식대로 책과 사료, 당시의 신문을 위주로 참고했고, 아마 그래서 제가, 어, 조금 더 객관적으로 그리고 좀 거시적으로 우리 현대사를 바라볼 수 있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어, 우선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백삼십오 년 전에 일어났던 프랑스 혁명 과정에는 반인권적, 반자유주의적, 반법치주의적인 사건들이, 어, 수도 없이 일어났습니다. 왕은 무죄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를 무죄라고 선언하는 순간 혁명의 유죄가 된다. 이제 와서 혁명을 잘못이라고 할 수 있는가? 왕을 죽여야 한다. 혁명이 죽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이 말은 당시 급진좌파 자코방의 수장이었던 로베스피에르가 루이 십육 세 선고 공판 법정에서 한 말입니다. 프랑스 인권선언문 제일 조에는 모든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하게 태어나서 생활할 권리를 가진다. 또 제구 조에는 모든 사람은 유죄로 선고되기 전까지는 무죄로 간주된다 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왕은 무죄일 수도 있는데 왕이 주-, 무죄면 혁명이 유죄가 되니 왕을 죽여야 한다. 네, 한 사람의 목숨이 혁명의 명분보다 중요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네, 왕도 인간인데 <laughs> 말입니다.
당시 루이 십육 세는 이제 국가 반역자라는 제목이 붙여졌는데, 당시 이제 엉시앙 레짐, 그러니까 구체제의, 구체제가 이제 공화정으로 바뀌던 전환점에서 뭐 루이 십육 세가 왕정 복고를 시도했기 때문에 당시 혁명 헌법의 국민주권 원칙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국가 반역죄가 성립하려면 뭐 폭동이나 뭐 내란을 일으켜야 했는데, 뭐 루이 십육 세는 뭐 소심하기 그지없었고 무능했죠. 도망가다가 또 잡혀왔던 왕이지 않습니까? 루이 십육 세 입장, 입장에서는 왕이니까 뭐 당연히 왕정 복고를 시도했겠지만 이 자체가 이제 혁명 정신을 훼손하니 국가 반역죄다라고 선언하고, 이제 법리에 의한 판결이 아니라 당시 이제 혁명 헌법 그 제정의회는 국민공회에서 이제 투표에 붙여져서 찬성 삼백팔십칠 표, 반대 삼백삼십사 표로 사형이 결정이 되었던 겁니다. 네, 이게 이제 루이 십육 세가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했던 그, 어, 상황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저렇게 루이 십육 세의 머리, 잘려진 머리를 이렇게 네, 사형 집행관이 이제 들고 있습니다. 당시 사형 찬성표를 던진 사람들 가운데는 유력한 왕의 계승자였던 종친 오를레앙공이 포함하고 최측근 귀족들도 상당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을 죽이면 내가 그 기득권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찬성표를 던졌는데, 네, 당시 루이 십육 세 사형에 찬성표를 던졌던 측근들 모두 다 단두대에서 처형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마리 앙투아네트 처형 과정입니다. 어, 근데 마리 앙투아네트 처형 과정을 보면서 이 온갖 스캔들과 거짓 루머로 여성 인권이 처참하게 짓밟히는 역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마리 앙투아네트의 죄목이 국가 반역죄 그리고 근친상간이었습니다. 국가 반역죄가 성립된다고 주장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왕실 재정을 파탄에 이르게 했다는 것인데, 실제로 당시 왕실 경비는, 어, 프랑스 정부 총 지출의 몇 프로도 오 퍼센트인가 밖에 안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프랑스 국민들을 광기로 몰아넣은 소문은 다른 게 아니라 마리 앙투아네트가 아홉 살 아들과 근친상간을 했다는 것이었고, 이 거짓 증언들이, 어, 법정에서 난무했다고 합니다. 뭐 마리 앙투아네트가 뭐 사치가, 사치와 낭비가 뭐 심하다는 뭐 그런 소문, 뭐 무슨 추기경과 부적절한 관계라는 등, 왕세자의 아버지가 루이 십육 세가 아니라는 등, 정말 한 여성으로서 정말 너무나도 치욕스러운 그런 거짓말들이 프랑스의 사람들의, 당시 사람들의 가십거리가 되었던 와중에 당시 아홉 살의 왕세자 샤를르의 주장에 근거해서 이제 근친상간이 사형의 죄목에 들어가게 되었고, 어, 마리 앙투아네트는 진짜 또 그 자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해명을 할 이유조차 느끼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샤를르 왕세자를 이제 코치한 사람들이 바로 네, 자코뱅 혁명 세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지키게 한 거죠. 마리 앙투아네트 죄목 중에 왕실 재정 파탄은 사실 증거도 부족했고 그 마리 앙투아네트를 죽이기에는 명분이 너무 약했던 거죠. 그래서 여성으로서, 엄마로서 아마 세상에서 가장 치욕적인 그런 루머 일, 근친상간을 내세워서 한 여성을 네, 죽였던 겁니다. 이렇게 프랑스 혁명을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뭐 야만, 광기, 비인권, 그리고 여성 혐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프랑스 혁명 당시에 이제 그 앙시앙 레짐의 상징이었던 그 바스티유 감옥을 이제 파리 시민들이 습격을 한 뒤에 감옥의 총사령관을 죽이고 그 사람의 목을 삼지창에 꽂아서 파리 시내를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근데 그 바스티유 감옥의 그 사령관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네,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바스티유 감옥 습격 이후에 네, 이제 팔월 프랑스 인권선언문을 작성하고 이제 선언한 사람들이 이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엄청난 그 사람들을 무참히 죽이고 또 프랑스 국민들을 광기로 몰아넣었던 역사가 프랑스 혁명의 실제입니다. 물론 이제 프랑스 국민들이 당시에 음, 열받은 이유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laughs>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다시피 루이 십육 세가 너무 무능했고 뭐 괜히 뭐 미국의 독립전쟁 돈 대주고 또 팽당하기도 했고 <laughs> 프랑스 국민들이 열받을 만합니다. 그리고 당시 또 계몽주의 철학가들에 의해서 이제 국민들이 자유나 개인, 뭐 주권에 대해서 깨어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프랑스 혁명은 좀 불가피한 역사적 사건이겠지만 그 과정은 전혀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헌법 전문에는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헌법 전문에 프랑스 혁명에 대해 만일 넣었다면 앞서 이야기한 모든 사건들, 프랑스 혁명 과정에서 일어났던 야만, 광기, 거짓의 역사에 대해 어떤 비판도 하지 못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 헌법 전문에는 프랑스 혁명 단어는 한마디도 안 나오고 그저 프랑스 혁명의 정신이었던 자유, 평등, 박애가 나올 뿐입니다. 루이 십육 세는 이제 선고 공판이 일어나고 이틀 후에 천칠백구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일월 이십일일 이렇게 단두대 앞에서 이렇게 서게 되죠. 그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불어로 좀 읽어보겠습니다. 네, Je meurs innocent de tous les crimes qu'on impute. Je pardonne aux auteurs de ma mort. Je prie Dieu que le sang que vous allez répandre ne retouche jamais sur la France. 네, 나는 죄 없이 죽습니다. 나의 죄를 조작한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이 땅에 두 번 다시 무고한 피가 뿌려지지 않도록 신이시여 굽어 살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네, 단두대에서 어, 사형을 당합니다.
이렇게 사형 집행관이 루이 십육 세의 이 잘린 머리를 쳐들고 군중들에게 보여줬을 때 이제 시민들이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Vive la liberté, 자유여 만세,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프랑스 혁명을 주도했던 네, 이 사람이죠. 로베스피에르의 최후에 대해서도 좀 몇 마디 나누고 싶습니다. 어, 프랑스 혁명 전에 로베스피에르는 스스로 자기는 서민 변호사라고 자칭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자칭 서민 변호사 출신이고 루이 십육 세 처형 후에 실권을 장악하고 공포 정치를 했던 사람입니다. 당시 최소 이만 명의 사람들이 이 년 안에 혁명 반대 세력으로 몰려서 지금의 적폐청산이라는 이름하에 단두대에서 잔인하게 네, 죽었고, 파리 이외의 전 지역에서 총사령 등으로 수십만의 사람들을 척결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덕이 결여됐다라고 이렇게 거침없이 제거를 했고, 당시 처형되었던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노동자, 농민이었다고 합니다. 이 로베스피에르와 함께 혁명을 이끌었던 그 자코방 당에는 마라라는 사람과 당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세 명이 그 프랑스 혁명을 주도했는데 이들 역시 반혁명 분자로 몰아서 제거를 했습니다. 이 마라라는 사람은 목욕탕에서 암살을 당했고요. 당통은 이렇게 포승줄에 묶여서 단두대로 이제 이렇게 가는 길에 어, 처형장으로 가는 길에 로베스피에르 집 앞을 지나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 앞을 지나가면서 어, 다음은 네 차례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laughs> 로베스피에르는 또 집권 당시에 무리한 시장 개입으로 국가 재정을 파탄을 내고 서민 경제가 어, 이렇게 무너졌는데, 이를 비판하는 시민들을 잡아다가 처형을 했고, 그래서 국민 원성이 높아지고 결국에 반대파들이 독재 타도를 <laughs> 외치면서 반란을 일으켜서 로베스피에르를 단두대에서 처형합니다. 이게 단두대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단두대 지금, 어, 전시관에서 바-, 어, 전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단두대에 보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놓고 줄을 내려서 칼이 이렇게 목을 자르게 되어 있는데, 어, 그래서 사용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보다 많은 사람들을 순식간에 예, 죽일 수 있었던 거죠. 단두대가, 어, 만들어진 <laughs> 계기입니다. 로베스피에르가 이 무리한 시장 개입을 한 대표적인 사례가 반값 우유 정책입니다. 서민들을 위한다면서 우유값을 안 내리면 단두대에 보내겠다라고 이제 협박을 했었고, 그 결과 축산 농가들이 젖소 사육을 포기하고 소를 도축해서 내다 팔게 됩니다. 그래서 우유값이 폭등을 하게 되자 이번에 로스-, 로베스피에르가 건초값을 내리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 사람이 시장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이번에는 건초 생산이 이제 중단되어서 건초값이 폭등을 하고 <laughs> 이제 건초와 우유 공급이 줄니까 우유값이 예전에 열 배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유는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음식이지 않습니까? 아기들한테 우유를 먹일 수 없게 되자 프랑스 국민들이 불만이 폭발했는데 특히 엄마들이 폭발한 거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의 주체 중에 프랑스 여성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엄마들이 정말 이 불만이 폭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베스피에르는 이제 인기가 추락하고 단두대에서 예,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스 혁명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방대 전쟁이라고 들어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낯선 이름인데, 왜냐하면 프랑스에서조차 지금까지도 쉬쉬하고 있는 프랑스 혁명 과정 중에 일어났던 학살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프랑스고 파리가 이쯤에 있고 여기 네, 서쪽에 벙대라는 되게 작은 마을입니다. 프랑스 중서부에 위치한 아주 작은 마을 방대에서 이 혁명을 반대하며 일어난 평화 시위가 있었습니다. 네, 정말 혁명을 반대했던 평화 시위. 그야말로 우리의 그런 태극기 집회처럼 사람들이 그냥 거리에 나와서 평화적으로 시위를 했었는데, 이게 천구백칠십, 이게 천칠백구십삼 년이죠. 이제 프랑스 혁명이 이제 무르익고 혁명 주체인 자코방들이 권력을 잡고 있을 때인데, 당시 이제 방대 지역은 이제 프랑스의 이제 귀족들이나 관리들의 부정부패가 되게 낮았고 대체적으로 좀 평화로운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냥 그저 파리에서 혁명이 일어났구나 정도로 알고 일상생활을 그냥 보내고 있었는데, 프랑스 혁명이 너무 극단적인 방향으로 가면서 막 주변 국가들을 이제 긴장시키게 만들고 또 반대파들을 무참하게 죽이고 또 무리하게 조세와 군비를 막 걷어서 농민들을 힘들게 하니까 방대 주민들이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방대 주민들이 좀 평화적으로 시위를 하면서 저항권을 행사를 했는데, 어, 이것을 자코뱅파, 국민공회가 무력으로 진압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 거죠. 그러니까 참을 수 없었던 방대 주민들 역시 무력 충돌을 일으켰고, 이를 명분으로 어, 국민공회가 이제 군사를 이제 동원을 해서 탄압을 시작합니다. 이때만 해도 방대 주민들이 뭐 세력이 만만치가 않아서 막 로아르강 근처, 여기가 방대면은 이제 로아르강 근처까지 어 이렇게 세력을 넓혔다가 이제 정부군이 어 다시 주요 거점지를 점령해 버리고 이 와중에 학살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당시 이제 국민공회, 국민공회 정부군은 어 이들이 장부, 자국민인 거를 알면서도 여자와 아이와 노약자를 구분하지 않고 무참하게 살해를 해버리는데 정말 눈 뜨고 지켜볼 수 없을 만큼 참혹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를 밧줄에 묶어서 거꾸로 매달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우물에 빠뜨리게 해서 익사를 시켰다거나, 방대군과 이렇게 손잡은 다른 지역의 뭐 아이들, 역적의 피라면서 우물 속으로 집어던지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신성한 권리들을 선언하면서 일으킨 프랑스 혁명의 사상과는 정반대로 이제 학살을 저지르고 만 것이죠. 이 학살에 대해서 당시 혁명 정부가 이제 언론을 통제해서 입막음을 시켰고 이제 국민을 위한 혁명을 방해한 반혁명자들이라고 역적이라고 이렇게 공표를 했고 사실상 근대까지도 묻혀왔었는데 음, 최근에 역사학자들에게 조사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이제 방대학살을 그린 그림이고 이것도 방대학살을 그린 그림입니다. 이렇게 아이를 우물가로 던지는 이제 그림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고고학자들이 이제 증거로 예, 내놓은 자료인데 대부분 이렇게 맞아서 두개골이 부서지거나 이렇게 어린아이들의 뼈도 많이 나왔고 뼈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어서 집단 학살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포스터는 방대 지역 주민들이 그린 프랑스 혁명군을 묘사하는 포스터입니다. 이 방대 지역에서 살아남은 그 후손들이 이 사태에 대해 국가에 계속 사과를 촉구하고 있는데 이 프랑스 혁명이 프랑스라는 국가의 이미지와 더불어서 민주주의의 약간 상징인 듯 이렇게 주장되고 있으니 이런 학살이 밝혀지면 이제 곤란해지겠죠. 당시 최소 십오만 명에서 십칠만 명 정도가 방대 학살로 죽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프랑스 혁명 직후에 프랑스는 정말 많은 혼란을 겪었고 어, 프랑스 국민들은 이제 공화정에 대한 회의를 느꼈습니다. 음, 게다가 프랑스 혁명이 성공해서 왕의 머리를 쳐서 죽였잖아요. 그런데 당시 유럽의 다른 국가들은 아직 왕이 실권을 잡고 있었는데 프랑스가 얼마나 신경 쓰였겠습니까? 그래서 유럽에서 이제 반프랑스 동맹이 형성이 되고 어, 엄청난 안보 위험에 이제 직면하게 된 거죠. 어, 프랑스 혁명을 성공하고 왕을 죽이고 공화정을 설립하면 어, 이제 먹고 사는 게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현실은 정반대로 상황이 더 악화되어 갔죠. 국민들은 이 혼란한 프랑스를 바로 잡아줄 리더가 나타나길 간절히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네, 그 사람이 나타납니다. 나폴레옹이 <laughs> 나타납니다. 네, 이제 나폴레옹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